네, 기자님들 안녕하십니까? 저희는 강득구 의원 등 뜻 있는 의원들과 함께 계속해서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정권의 만행을 규탄하고 폭로한 활동을 하고 있는 어, 주요 또 시민사회의 일꾼들입니다. 저는 <clears throat> 오늘은 밖에서도 지금 민주당과 야사당이 그 이태원 참사 유가족들 이태원 참사 특별법 거부권을 심판하자라는 집회를 하고 왔는데요. 저희는 또 그것과 함께 세상에 주가조작 특검법도 거부하고 디올백 명품 수수가 명백하고 인사개입 의혹까지 있는 자들이 처음에는 사과라도 해야 된다더니 이제 사과까지 거부하고 마치 명품은 본인이 다 카톡으로 확인하고 약속 시간까지 잡아가지고 불러들였으면서 그리고 낼름낼름 최소 세 번을 받은 게 확인됐는데, 그런데 이제 그 명품 공작의 피해자라는 너무나 황당한 발언을 일삼아서 제가 그것을 강력 규탄하러 왔습니다. 오늘 기자회견 주최는 강득구 의원님께서 함께해 주시는데요. 먼저 오른쪽에 강득구 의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공동주, 기자회견 공동주최한 퇴진과 혁신 모임의 부승찬 운영위원님 오셨습니다. 그리고 기자회견 공동주최 민생경제연구소 박영선 운영위원장 오셨습니다. 기자회견을 공동 개최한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 오동현 대표 변호사 모셨습니다. 어, 기자회견 공동개최 퇴진과 혁신의 정재욱 운영위원님 오셨습니다. 민생경제연구소와 퇴진과 혁신에서 활동하시는 임세은 전 청와대 부대변인 오셨습니다. 퇴진과 혁신의 김종욱 운영위원님 오셨습니다. 저는 민생경제연구소에서 일하는 안진걸이라고 합니다. 오늘 기자회견 취지를 강득구님께서 먼저 말씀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예, 인사드리겠습니다. 국회 교육위 소속 강득구 의원입니다. 아, 조금 전까지 국회 본관 앞 계단에서는 이태원 참사 유족 그리고 우리 야당 시민사회단체와 함께 대통령이 이태원 참사 특별법 거부를 한 것에 대한 규탄대회를 치렀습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가족들이 왜 죽음에 이르렀는지 그 이유를 알려달라는 물음에 삼보일배, 또 오체투지, 삭발까지 하며 진상을 규명해달라는 간절한 물음에 돈 줄 테니 다른 것은 묻지 말라는 이런 대통령실 입장을 듣고 우리들은 이렇게 함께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지금의 상황을 한마디로 평가하자면 나라 걱정, 국민 걱정은 없고 오로지 내 사람 걱정만 하고 있는 어, 대통령실 그리고 여당이라고 평가할 수밖에 없습니다.
한국은행이 공개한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금융안정보고서를 보면 지난해 삼 분기 말 자영업자 대출 잔액이 역대 최고액을 기록했습니다. 연체율 역시 급격하게 올랐습니다. 통계청이 발표한 이천이십삼 년 가계금융복지조사에서는 지난해 삼월 말 기준 소득 하위 이십 퍼센트 평균 부채가 전년 대비 이십이 점 칠 퍼센트나 늘어났습니다. 이천십삼 년 이후 최대 증가폭이라고 합니다. 결국 지난해 개인 회생 신청 건수는 전년 대비 무려 삼십사 점 오 퍼센트나 늘었습니다. 통계로 보이는 수치뿐만 아닙니다. 저희들이 지역 주민을 만나면 힘들다는 하소연이 끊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정부와 여당은 어디 있습니까? 이태원 참사 특별법은 배상 문제로 치부하고 그리고 국민들과 유족을 갈라놓으려 하고 있습니다. 이미 기사 댓글을 보면 요구하는 유족으로 돈을 요구하는 유족을 비난하는 댓글이 차고 넘칩니다. 진실을 감추고 유족을 고통 속으로 내모는 행태는 세월호 때와 어쩜 그렇게 판박인지요. 그리고 김건희 여사 명품백 뇌물수수 의혹은 명백한 영상이 남아있는데도 소위 사과로 퉁치려고 합니다. 이게 수사받을 사안인지 사과할 사안인지 국민은 다 아는 사실인데도 말입니다. 당내에서 김건희 여사 이름을 언급하자 그 입을 틀어막고 말도 못하게 하고 있는 게 현 실정입니다. 심지어 초대받고 검문 검색까지 한 만남을 검찰은 주거 침입 수사에 착수한다고 합니다. 제발 국민을 돌아보십시오. 국민은 지금 삶의 현장에서 처절한 힘든 싸움을 하고 있습니다. 국민의 인내심은 더 이상 참을 수 없는 한계점까지 왔습니다. 국민이 불행한 선택을 하게 내몰지 마십시오. 국민의 심판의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 다시 한번 간곡히 말합니다. 국민을 바라보고 국민을 위한 정치를 하시기를 요구합니다. 아니, 경고합니다. 이상입니다.
네, 강득구 의원님 여러 말씀 감사합니다. 이어서 청와대, 문재인 정부 청와대에서 국민안전 담당관으로 일하셨던 정재혁 선생님께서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거부하는 걸 보면서 너무나 분노하셔서 광주에서까지 올라오셨습니다. 전 문재인 정부 청와대 국민안전 담당관 정재혁 선생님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예, 설마 있습니다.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거부해서 광주에서 한 달음에 달려왔습니다. 전 문재인 정부 청와대 국민생활안전담당관을 역임했고 지금 광주 광산을에서 국회의원 예비후보 정재혁입니다. 참 나쁜 정부, 참 나쁜 대통령입니다. 벌써 다섯 번째 거부권, 전 세계 유일하게 거부로 국정을 이끌고 있는 정말 나쁜 대통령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육일, 이십구일 그 자리에 그 시간에 국가는 어디에도 없었습니다. 대한민국 수도 서울 한복판에서 생때 같은 젊은 백오십팔 명의 희생자들은 정말 참사를 당했습니다. 국민의 생명과 안전, 나아가 존엄을 지켜줘야 할 국가의 의무를 헌신장처럼 저버린 윤석열 정부는 단언컨대 역사상 최악의 정부입니다. 이 정권은 이태원 참사 특별법 거부권을 행사하면서 검찰과 경찰의 수사기관에 어떤 문제가 있는지 명확한 근거도 없이 추가적 조사를 위한 특별조사위원회를 설치하는 것이 과연 희생자와 유가족 그리고 국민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지 고민하지 않을 수 없다는 말도 안 되는 이유를 달았습니다. 지금 이 시각에도 저렇게 진실규명과 책임자 처벌을 간절히 바라는 유가족들의 삭발과 오체투지의 절절한 염원을 조금이라도 헤아린다면, 아니 적어도 인두법을 쓴 사람들이라면 감히 내뱉을 수 없는 망언 중에 망언입니다. 전임 문재인 정부에서 대한민국의 국민들의 안전을 책임졌던 최초 국민생활 안전 담당관으로서 저 정재혁은 더욱 분노합니다. 당시 대한민국 국민 한 사람 한 사람을 곧 우주라는 신념으로 코로나 초기 국민들의 생명과 안전을 지키고자 뛰었던 문재인 정부 떠오르면 지금의 현실이 더욱 참담할 뿐입니다. 고작 오 년짜리 대통령이 겁도 없이 입법부의 권능을 무시하고 민주주의를 송두리째 짓밟고 있는 작금의 현실을 더는 좌시할 수 없습니다. 이태원 참사 특별법은 반드시 국회 재의결을 통해 통과시켜야만 합니다. 그래서 무지무능 무책임으로 일관하고 있는 이 극악무도한 검찰 독재 정권의 경종을 울리고 민의가 살아있음을 반드시 보여줘야 합니다. 이번 이태원 참사 특별법은 정쟁을 떠나서 이러한 대형 사회적 재난을 발생하게 된 원인과 책임을 낱낱이 밝히고 역사에 기록해 두어서 다시는 이러한 아픔이 이 땅에서 두 번 다시 일어나지 않도록 만드는 데 그 의미가 있습니다. 이를 간과하고 희생자 유족들과 별다른 합의도 없이 적당히 땜질로 내놓은 엉성한 지원책으로 국민들을 기만한다면 반드시 처절한 대가를 치를 것이라고 이 정부에 강력히 경고합니다. 저희 민주당 이재명 당대표께서 언급하신 대한민국은 아무도 책임지지 않는 각자 도생의 사회로 더 이상 추락하지 않도록 여기 모인 뜻있는 저희들부터, 저 정재혁부터 나서겠습니다. 이태원 참사 특별법이 이태원 참사 특별법까지 거부한 이 극악무도한 패륜 정권, 윤석열 정권을 심판하는 투쟁에 기꺼이 앞장서서 끝까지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문재인 정부에서 국민안전 담당을 일하셨기에 더 분노와 상심이 크실 것 같습니다. 정말 한겨울에 오체투지와 어, 천오백구 배 또 온갖 그런 삭발 투쟁까지 다 감행하신 유가족들 보면 저희들이 너무 마음이 무겁습니다. 더 열심히 투쟁해야겠습니다. 오늘 저희들 기자회견은 오마이티비, 또 서울의 소리, 안진걸티비, 인사이트티비 등에서 지금 생중계해 주시는데 생중계로도 많은 시민들께서 봐주고 계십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김건희 특검법을 제가 주가조작 특검법으로 국한됐지만 앞으로 명품 뇌물 수수, 인사개입 의혹까지 다 제이의 김건희 특검법이나 아니면 김건희 특검법을 확대해서 해석해서 수사를 하든 해야 될 텐데요. 김건희의 중대 의혹이 또 관저 개입에 주도적으로 무속인들하고 개입했다는 것입니다. 그 문제를 우리 국민께 처음으로 공익적으로 제보하셔서 지금 고소까지 당한 고초를 겪고 계시는 부승찬 전 국방부 대변인 말씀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부승찬입니다. 아, 요즘 국가규범인 헌법을 읽습니다. 다시 읽습니다. 과연 어디에 김건희라는 여사의 권력이 있는지 다시 봅니다. 김건희는 어, 북한에서 사용하는 최고 존엄, 절대 존엄이 돼버렸습니다. 국민 위에 윤석열과 김건희가 존재합니다. 다른 말이 무엇이 필요하겠습니까? 우리 국민들이 언제까지 인내해야 되는 겁니까? 지금 탄핵 사유 차고 넘칩니다. 퇴진 사유 차고 넘칩니다. 이런 말을 마이크에 대고 카메라에 대고 하는 것 자체가 스스로 창피하고 억장이 무너집니다. 대한민국 국가규범인 헌법의 정신은 죽었습니다. 윤석열과 김건희로 인해 죽었습니다. 반드시 국민이 심판할 것입니다. 내려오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비장합니다. 오늘 민주당 이용빈 의원께서 윤석열 정권의 퇴진을 공식적으로 요구하셨습니다. 저희들의 마음도 똑같습니다. 도대체 이렇게 김건희 특검법마저 거부하고 이태원 참사 특별법마저 거부하고 그리고 대장동 오십억 클럽 특검법을 거부하는 정권이 단 하나도 존재할 이유가 무엇이 있습니까? 그렇다고 해서 고물가, 고유가, 고환율, 고금리, 고부채 사태에 피눈물 나는 국민들을 위해서 제대로 된 정책 하나 내놓고 있습니까? 무대책, 무관심, 속수무책으로 일관하면서 날마다 재벌 대기업들을 위한 감세만 발표하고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나라 곳간이 엄청나게 지금 무너지고 있습니다. 퇴진시키고 탄핵, 탄핵시킬 사유가 너무나 많지만 저는 오늘은 김건희 특검법, 그리고 고속도로 게이트, 그리고 어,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거부하는 이 작태에 대한, 그리고 디올백 명품 수수 문제, 인사개입 의혹 문제에 대해서 집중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임세은 민생경제연구소 공동소장의 이야기를 듣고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민생경제연구소장 임세은입니다. 어, 지금 이제 수사를 사실 해야 되는 사항을 이제 사과로 퉁치려고 했다가 이제는 사과도 하기 싫으니까 갑자기 피해자로 둔갑을 합니다. 고가의 디올품을, 디올품을 뇌물수수 혐의로 의심되는 정황으로 받은 것이 피해자다. 자, 그러면 이제 그 뇌물수수 의혹, 뇌물수수를 받아서 실제로 범죄로 인정이 됐던 그분들 빨리 사면하십시오. 그분들 피해자입니다. 국민들께서 생각하는 상식적인 개념의 피해자는요, 이태원 참사로 희생되신 그 피해자와 그 유가족이고요. 주가 조작으로 막대한 재산을 잃은 그 주가 조작 피해자분이 피해자고요. 그리고 아들을 군대를 보냈더니 느닷없이 어, 전사를 했고 그 전사의 이유가 밝혀지지 않고 밝혀지려 하는 여러 가지 시도들이 국가 권력에 의해 방해되는 행위, 그 가족들, 그분들이 피해자입니다. 피해자의 의미를 좀 제대로 아셨으면 해서 제가 국민들이 갖고 있는 피해자의 의미를 말씀드렸습니다. 지금 김건희 씨가 받은 디올백, 고가의 디올백을 받은 그런 행위는 피해자가 아니라 국민들이 어떻게 이야기하냐. 범죄자, 의심, 의심되는 범죄자다, 범죄 혐의자다, 뇌물수수 혐의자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어, 다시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지금 많은 선례를 남겼는데요. 지금 고위공직자 그리고 고위공직자의 가족들, 당연히 우리가 국가 공무원이고 공무에 임하고 있는 가족이기 때문에 여러 부정, 부정 비리, 부정과 관련되는 여러 가지 물품들과 어, 이런 금전적인 건 받을 수가 없잖아요. 이젠 선례를 남겼습니다. 고위공직자 가족들은 고가의 물품을 수수하고 그 다음에 피해자라고 우기면 됩니다. 여러 가지 선례를 남겨준 어, 대통령 가족들이고요. 어, 언제까지 국민의 눈과 귀를 속일지 국민들은 다 지켜보고 있는데 어, 언제까지 속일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제 그 비판의 강도는 이제 저희가 비판 수준을 넘어서서 정말 불길처럼 일어날 것이다라고 생각 들고 그 정권의 말로는 과히 행복할 것 같지 않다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기자님들께서도 그 서울의 소리랑 여러 유튜브들이 김건희 여사가 명품을, 명품 뇌물을 수수하는 과정을 담은 영상을 꼭 한번 봐주십시오. 먼저 카톡으로 선물을 다 본인이 봅니다. 그 다음에 값어치가 낮은 선물들에는 답을 아예 안 합니다. 근데 샤넬 향수나 디올백이 올라올 때는 사진까지 올라가는데요. 그 다음에 바로 냉큼 약속을 잡습니다. 그다음에 약속 장소는 당연히 대통령실 접견실이나 소통하는 곳이 아니라 온갖 비리 의혹에 휩싸였던 코바나 컨텐츠 밀실로 불러들입니다. 이게 어떻게 여러분 공작이 되고 피해자가 됩니까? 오히려 본인이 그런 불법 비리, 명품 뇌물수수, 인사개입 또는 다 또 다른 사람으로부터의 명품 수수를 즐긴 거 아닙니까? 주도 면밀을 한 거 아닙니까? 그 영상을 보면 한두 번이 아니라는 걸 금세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또 삼, 사인이 신라 면세점 백을 들고 기다리고 그 사람들이 불, 코바나 컨텐츠로 불려들어가는 장면이 나옵니다. 근데 그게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니라는 걸 금방 알 수 있습니다. 여러 번 코바나 컨텐츠 직원들을 청와, 용산 집무실 직원으로 데리고 와서 그 일을 지금 옆에 두고 시키고 있는 것입니다. 이번에 그것이 적발됐기 때문에 어디서 자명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지만 그 일은 저희들은 훨씬 더 많은 사례로 발생했다고 믿고 있고 그렇게 추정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인사개입까지 구체적으로 저질렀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오늘 기자회견문은 퇴진과 혁신의 김종욱 박사님과 검사검사모임 오동현 변호사님 그리고 민생경제연구소 박영선 언론위원장께서 낭독해 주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최진각신의 김종욱입니다. 대한민국의 법 앞에 평등은 무너져 버렸습니다. 뇌물을 수수해도 수사하지 않습니다. 주가를 조작해도 그 특검법을 거부합니다. 대한민국의 국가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이태원 특별법 거부합니다. 그리고 아마 사월 달 채수근 상병의 진실을 밝히려고 하는 특검법도 거부할 겁니다. 법과 국가가 무너진다면 그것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탄핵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부터 기자회견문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대통령이 지켜야 할 것은 영부인의 심기가 아닌 국민입니다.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의혹이 제기된 지 벌써 두 달이 넘었습니다. 그러나 윤석열 정부와 국민의힘 그 누구도 사과 한마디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오히려 김건희 여사가 몰카 공작의 피해자라며 두둔하기 바쁩니다. 심지어 김건희 여사를 향해 듣기 싫은 소리를 한 여당의 비대위원을 놓고 김경률 회계사를 얘기하겠죠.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싸우기까지 합니다. 민생이 어려운 이때 영부인의 심기를 두고 대통령과 여당 비대위원장이 싸우는 것 자체가 한심할 따름입니다.
네. 더욱이 갈등 봉합을 위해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비대위원장이 두 시간 넘도록 밥을 먹으면서 김건희 여사 명품 가방 수수 의혹에 대해서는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김건희 여사의 명품 가방 수수 의혹에 대해 김건희 여사가 직접 사과해야 된다라는 여론이 오십육 퍼센트에 달합니다. 그런데도 김건희 여사는 사과는커녕 대통령과 여당의 비대위원장은 김건희라는 이름조차도 언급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피해자로 둔갑시키고 있습니다. 김건희 여사가 윤석열 정권의 성역입니까? 이토록 김건희 여사를 열심히 지키는 윤석열 정권이지만 국민을 지키는 것은 안중에도 없습니다. 서울 한복판에서 백오십구 명의 시민이 목숨을 잃은 사건이 발생했지만 이 정부에 누구도 제대로 사과하지 않았습니다. 책임지지 않았습니다. 참다 못한 유족들이 참사의 진상을 밝혀달라 추운 겨울 땅바닥에서 오체투지에 삭발까지 했습니다. 국민의 뜻대로 국회가 이태원 참사 특별법을 통과시켰지만 결국 국민의힘이 거부권을 건의했고 대통령은 피도 눈물도 없이 거부했습니다.
네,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 대표 오동현 변호사입니다. 시민이 목숨을 잃은 참사라 하더라도 그 진상을 밝히는 순간 정권의 책임이 되니 외면하기 급급합니다. 시민의 안전보다 정권의 안위가 더 중요한 사람들입니다. 나는 헌법을 준수하고 국가를 보위하며 조국의 평화적 통일과 국민의 자유와 복리의 증진 및 민족 문화의 창달에 노력하여 대통령으로서의 직책을 성실히 수행할 것을 국민 앞에 엄숙히 선서합니다. 대한민국 대통령의 취임 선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분명 국민의 자유와 복리 증진을 위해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지금 윤석열 대통령은 김건희 여사의 자유와 복리 증진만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 헌법을 준수해야 할 대통령이 헌법을 정면으로 무시하고 있는 것입니다. 헌법을 제대로 지키지 않는 대통령의 말로를 우리는 이미 경험했습니다. 부디 지금이라도 윤석열 대통령이 국민을 지키는 길을 가길 바랍니다.
예, 오늘 국회의원 강득구 민생경제연구소 검사를 검사하는 변호사 모임 그리고 퇴진과 혁신 공동기자회견을 이렇게 마치겠습니다. 저희들은 밖에서 맹렬히 투쟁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김건희, 한동훈 정권의 만행과 폭거가 극에 달하고 있습니다. 저희들 더 크게 투쟁할 것입니다. 그리고 강득구 의원님과 뜻 있는 의원들과 함께 시민참여단체들, 정치참여단체들 국회 안팎으로 부지런히 다니면서 기자님들에게도 또 만나고 호소드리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오마이티비, 서울의 소리, 안진걸티비, 인사이트티비 등의 생방송도 해주고 많은 시민들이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함께해 주신 시민들께도 감사드립니다. 그럼 기자님들 저희 오늘 기자회견 내용을 이렇게 마치고 또 적극적으로 취재나 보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희들 그럼 인사드리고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